권오을하고 송미령 보고 희망 부푼 홍준표, 난 총리 줘? 난 총리 줄 거야? 뭐 그런 말을 했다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이재명이 뭐 총리를 시킬 거라는 그런 이야기 보도가 나왔었죠. 그런 보도가 나왔고 이 상황인데, 자, 권오을 전 안동의 국회의원을 했던 사람이고 국회 사무총장도 했죠. 원래는 민주당, 과거에는 민주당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 그때 꼬마 민주당 하다가 국민의힘으로 들어와서 국민의힘에서 뭐 국회 농해수산위원장도 하고 국회 사무총장도 하고 많이 했죠. 그러다가 사실상 정계를 은퇴를 하고 권오을 전 의원이 제가 알기로는 저 서울 광화문에서 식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식당을 하고 있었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과거에 저 영남일보 제가 기자 생활을 오래 하고 본부장 했으니까 이제 안동이나 이쪽 국회의원들이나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은 잘 제가 취재원으로서 잘 알죠. 그런데 갑자기 이재명 캠프에 들어갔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게 뭔가 그냥 단순히 간 게 아니고 이재명이 고향이 안동이지 않습니까? 안동. 안동인데 권오을은 안동에서 국회의원을 오래 했습니다. 안동에서 도의원도 하고. 그런데 이재명의 안동 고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소문들이 막 안 좋은 소문들이 많이 있죠. 이재명의 선친 때부터 해서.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뭐 어떤 희석을 시키기 위해서 한 것 아닌가. 뭐 저도 안 좋은 그 여러 가지 이 소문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뭐 그 정확한 내막은 모르지만은 그 권오을이 거기 가서 이재명 캠프에서 무슨 뭐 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인가 맡아서 결국은 보훈부 장관으로 내정이 됐죠. 여기도 일종의 무슨 뭐 통합. 근데 보훈부 장관 아마 역할도 별로 하지 않고 조만간 또 교체될 겁니다. 송미령도 마찬가지고 초기에 이렇게 써먹는 거죠. 근데 어쨌든 홍준표가 원래 그 이재명 정부의 총리 이야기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홍준표가 대선 때 하와이 가 있다가 하와이 가 있으면서 계속 먹던 우물에 막 독을 푸는 그런 행태를 벌였죠. 그리고 지금 한국에 돌아와서도 마찬가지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 아주 거의 뭐 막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내고 있어서 지금 국민의힘이 뭐 해산될 거다 이런 그 막말까지 막 하고 있죠. 그래서 또 이거 뭐 이재명 쪽에 뭔가 바라고 이렇게 하는 것 아닌가 뭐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워낙 이 막가파 같은 막장 같은 이야기를 막 하기 때문이죠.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씁니다. 한국 보수 세력을 망친 주범은 윤석열, 한동훈 두 용병과 그들과 부하내동한 국민의힘 중진들이다. 본인은 두 용병을 데려와서 그 밑에서 조아리며 이익을 챙긴 중진들이 두 용병보다 오히려 더 나쁜 놈들이다. 이들을 척결하지 않고는 국민의힘은 살아나기 어렵다. 아무리 혁신을 외쳐본들 부패하고 무능한 혁신 대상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당이 혁신될 리 있겠나? 아주 저주를 합니다. 그러면서 전국적으로는 통합진보당 신세를 면치 못할 것이다. 이석기의 통진당 정당 해산돼서 국회의원들 5명 배지 날아갔죠. 국민의힘 정당 해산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배지 107명 다 날아갈 거라는 악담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한국 보수 세력은 초토화된 폐허 위에서 다시 일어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이다. 박근혜 탄핵 때는 용케 되살아났지만 두 번 탄핵당한 지금은 과연 국민들이 이를 용인할지 걱정이다. 그게 걱정이 아니고 본인의 정치적 앞날을 걱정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예 국민의힘이 망하고 나면은 거기다가 다시 자기가 한번 집을 지어보겠다는 그런 꿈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본인은 이준석하고 같이 무슨 신당을 한다는 말이 있지만은 이준석이 홍준표하고는 안 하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기사를 여기저기서 보면서 이 댓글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과연 나만 이렇게 홍준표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적인 시각인가? 일반 그러면은 유권자들은 어떨까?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은 홍준표를 어떻게 생각할까? 제가 댓글을 한번 살펴봤는데 정말 댓글에서 핵심을 짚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여러 곳에서 댓글들을 막 이 홍준표 이 발언에 대해서 쏟아졌는데, 제가 이 중앙일보가 지금 친 이재명 쪽으로 많이 기울어 있죠. 다른 뭐 이 보수 언론이나 이런 데 거보다 중앙일보 거를 제가 쭉 살펴봐서 몇 가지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주 홍준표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핵심을 짚는 글들이 있습니다. 이 댓글입니다. 이 XX가 어쩌다가 이렇게 망가졌나? 윤 앞에서 코바콩, 코바콩, 코를 이제 받고 뭐 할 때는 언제고, 지도 망친 X 중에 한 X인데 누구를 탓하나. 한때는 이 X를 지지했다는 게 수치다. 입 좀 다물고 있으면 안 되나. 그때 윤석열 전 대통령 집권 때 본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총리 자리를 달라, 책임 총리 자리를 달라고 두 번 이야기했다고 본인이 이야기했죠. 그때는 책임 총리 자리 달라고 그러면은 내가 도와주겠다고 막 이렇게 했다고 본인이 이야기했던 사람이 지금 갑자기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놈 저놈 하고 있는 겁니다. 보수 세력을 망친 주범이다. EX저X 막 하고 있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가 더 나쁜 X인데 누구를 나쁜 X라고 하느냐. 겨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흉본다더니 그 짝이다. 너는 전혀 책임 없다 이거지. 정계 은퇴한 사람이 사사건건 참견하는 종자는 처음 본다. 비겁하게 하와이로 피신해서 하자투성이 집단에게 정권을 내어준 배신자는 입을 닫아라. 너부터 사라져라. 홍준표는 여러 개 있는데 마지막에 소개해 드릴게요. 홍준표는 명태균한테 코가 끼어서 자기 약점 가리려고 아부 떠는 거 속이 훤히 보이는 것 같네. 자, 지금 명태균 씨가 지금 특검이 시작이 되면은 어떤 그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증거를 내놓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준석도 마찬가지죠. 이준석, 그 홍준표 이 두 사람은 특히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하와이에 가실 때 조만간 대구 경찰에서 소환을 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사법 위기가 이렇게 눈앞에 이제 본인은 다 알겠죠. 어느 정도 지금 진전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 때문에 어떤 누구에겐가 제가 이 댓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에겐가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보수 진영 전체를 상대로 이렇게 악담을 하고 저주를 퍼붓는 것은 아닌지, 자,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지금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럼 당장 무슨 자기가 당권에 나올 것도 아니고 뭐 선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는 뭐 정계 은퇴했다고 했고 뭐 최근에 또 말 바꿔서 국민의힘을 은퇴했다고 했지만은 그 상황에서 갑자기 국민의힘에 대해서 망할 정당, 뭐 윤석열, 뭐 한동훈 전부 다 이 망친 주범 그리고 중진들 전부 다 나쁜 엑서 막 이렇게 막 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보라고 하는 거죠. 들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오늘 첫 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이제 체포영장이 다시 청구가 되고 이게 내란 정치로 포장된 대대적인 정치보복성 모래가 시작이 되는데, 그 상황에서 정말 국민의힘은 조금 전에 제가 김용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고 너무나 나약한 상태에서 마치 처분을 기다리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 또 자기 살기 위해서 홍준표 전 시장처럼 이렇게 계속 자기 먹던 우물에 독을 푸는 그런 상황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국민의힘 전당대회 좀 더 빨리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 8월달까지 갈 게 아니고 준비가 되는 대로 빨리 열어서 정말 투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지도부를 빨리 출범시키지 않으면은 말 그대로 보수 진영이 괴멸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제가 대선 전에 계속 우려를 했는데, 그게 지금 더 빠른 속도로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특히 김민석 청문회에서 여러 가지 하자가 드러나고 있는 날, 그리고 내일 또 청문회가 하루 더 열리는데 거기에 딱 마치 날짜를 맞춘 듯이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영장을 청구를 했다는 것을 발표를 하는 걸 보면은 뭔가 한 통속이 돼서 움직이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